감정 쓰레기통 탈출. 백 세까지 흔들리지 않는 멘탈 만드는 황금 습관 세 가지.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걱정과 불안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감정 기복이 심해지셨나요? 멘탈 관리는 단순히 마음을 다스리는 것을 넘어 백 세까지 스트레스 흔들리지 않고 평온한 삶을 유지하는 핵심 능력입니다. 전문가들이 몰래 지키는 약 없이도 감정 쓰레기통에서 벗어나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만드는 특급 비법 세 가지를 지금 공개합니다. 간단한 습관으로 매일매일 평온한 마음과 활기찬 삶을 누리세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쇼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멘탈 관리 비법 일. 감정 이름 붙이기로 인식하기. 첫째, 복잡한 감정의 실체를 파악하여 통제력을 되찾는 가장 기본적인 비법입니다. 막연한 불쾌감이나 불안감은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감정에 휘둘리게 합니다. 지금 나는 짜증이 나는구나, 불안함을 느끼는구나라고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감정과의 거리가 생겨 그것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첫 단계입니다. 멘탈 관리 비법 이. 생각 멈추는 명상으로 마음 비우기. 둘째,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를 끊는 핵심 비법입니다. 생각 멈추는 명상은 마음을 무언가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떠오르는 생각을 단순히 관찰하고 흘려보내는 훈련입니다. 복잡한 생각들이 떠오를 때 생각, 생각이라고 인지하고 집중을 다시 호흡으로 돌리면 뇌는 휴식을 취하고 불필요한 걱정에서 벗어나 평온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조용한 공간에서 명상을 해보세요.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잡념이 떠오르면 애써 지우려 하지 말고 그저 생각이구나 하고 흘려보내세요. 이 꾸준한 훈련이 부정적인 감정의 습관을 끊고 뇌를 재설정하여 내면의 평화를 찾아줍니다. 멘탈 관리 비법 삼. 감사일기 쓰기로 긍정회로 만들기. 셋째, 일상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여 뇌를 긍정적으로 재프로그래밍하는 중요한 비법입니다. 뇌는 부정적인 것에 더 쉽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매일 감사일기를 쓰는 행위는 뇌가 긍정적인 경험에 주목하도록 훈련시켜 낙천적인 사고방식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저항력을 높입니다. 이는 우울감 완화와 전반적인 행복감 증진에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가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짧게 기록해보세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맛있는 점심 식사, 따뜻한 햇살, 친구의 메시지 등 소소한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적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하루하루를 행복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당신의 멘탈은 얼마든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황금 습관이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고 백 세까지 스트레스 없는 평온한 삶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 비법으로 흔들리지 않는 당신의 멘탈을 만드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